그럼 그쪽으로 나도 좀, 데려다 줄래? 내가 일단은, 그래, 그래.
그럼요, 그럼요. 네, 저만 따라오세요.
한번 가보자. 그래, 그래. 가보자, 가보자.
여기 이쪽으로 가시면 아주 멋있는 곳이 있어요.
어, 어.
제가 폭포에서 수련을 하거든요.
어, 진짜. 잠깐만, 양이다. 잠깐만.
아이고, 알뜰살뜰하셔. 멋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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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아. 먹고 살아야지.
그럼요, 그럼요. 저도 좀 먹을게요.
가자, 가자. 아.
짜란.
오, 오, 뭐야, 여기가?
멋있죠, 멋있죠.
오, 뭐야, 뭐야.
제가 수련하는 곳이에요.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 잠깐만. 오, 잠깐만. 야, 잠깐, 위에서 좀 보자.
뭐래?
야, 이게 뭐야?
멋있죠, 멋있죠. 제가 수련하는 곳이에요, 스승님.
오우씨. 여기서 수련을 한다고?
예!
야, 이게 뭐야, 이거 뼈 아니야, 뼈? 이거 무슨 전설의 용뼈 아니야, 용뼈?
예?
오, 잠깐만. 그래, 그래.
내려오세요.
잠깐, 잠깐. 그래. 갈게. 기다려봐. 야, 야, 씨, 저거 다 먹히는 거 아니야?
예.
저 움직이는 거 아니야? 오, 씨.
어디 계시지?
여기 있어, 여기.
제가 여기 폭포에서 수련을 하거든요.
오, 오, 오,
이렇게 물 맞으면서 3년 동안 수련을 했어요.
오. 잠깐. 그러고 수련을 했다고?
예.
3년 동안?
예.
너 여기가 어떤 곳인지는 알아?
그거 모르죠. 어쨌든 멋있잖아요.
아니,
예.
아니, 참, 여기 저주받은 곳이면 어쩌려고 그래?
그랬어요. 제가 여기 없었겠죠, 지금?
아니, 여기가 뭐 하는 데인 줄 알아?
예?
아니, 여기가 저주받은 신전이면 어떻게 하려고 거기서 그러고 있어.
모르겠는데? 아니, 멋있잖아요. 딱 스승 도사되기도 너무 좋아 보이지 않아요?
아이씨, 그러니까 3년 동안 집 하나밖에 못 만들지, 씨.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이, 참, 정말. <laughs> 그렇구나. 3년 동안 저러고 다른 수련을 안 한 거야?
다른 것도 많이 했죠. 막 괴물도 이렇게 잡고.
아, 그래, 그래.
예.
근데 하루의 절반은 저기서 그냥 폭포 맞고 있던 거야?
아니죠, 아니죠. 막 밥도 먹고.
아, 밥 먹고 수련 폭포밖에 안 맞았다고?
예!
<laughs> 그렇구나. 아, 그래.
예?
어, 그래. 아이씨. 쟤한테 뭘, 그래.
멋있죠, 멋있죠?
쟤한테 뭘 바라면 안 되겠네요. 야, 뭐야, 이거는? 오씨.
네요?
뭐야?
어라? 여기, 어라? 여기 분명히 문이 막혀 있었거든요? 어라?
뭐지? 오, 막혀 있었다고?
왜 뚫렸지? 예, 못 들어가게 이렇게 막아놨었는데?
오, 여기가 그럼 아예 못 들어갔던 곳이야?
예, 한 번도 들어가 본 적이 없어요, 저는.
어,
혹시 도사님이, 스승님이 멋지게 돛을 부리신 건가요?
어? 어, 내가? 내가?
예.
어, 어? 내가?
스승님이 하신 거 아니에요?
그런가? 내가 내려와서 여기가 열린 건가?
어, 어제까지만 해도 닫혀 있었는걸요?
일단 여기 한번 이거 뭐야? 이거 포탈 아니야, 이거?
멋있죠, 멋있죠.
뭐야, 이거?
예?
이거, 어? 반응이 없는데?
어? 왜죠?
차원의 문을 통과하고 싶은 자여, 사원의
오, 깜짝!
뭐야, 뭐야.
토템들을 모아 그대들의 강함을 증명해 보아라.
뭐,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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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는 거야? 다시 한번, 뭐라는 거야?
그 차원의 문을 통과하고 싶은 사람은 차원의 토템들을 모아서 강함을 증명해 보라는데요?
다시 한번 말 안 해주나?
글쎄요, 일회용이지 않을까요?
<laughs> 일회용이야. 아, 그렇구나. 뭐라고? 차원의 뭐?
차원의 문을 통과하고 싶은 자는 차원의 토템들을 모아서 강함을 증명해 보아래요.
어, 어. 차원의 문을 사용하고 싶은 자요?
예!
저기 한 번만 더 얘기해 주세요. 그, 뭐야, 이상한 신전님? 신전의 목소리님? 하느님?
그렇게 빌면은 들려주시나?
한 번만 들려주실래요?
차원의 문을 통과하고 싶은 자여, 사원의 토템들을 모아 그대들의 강함을 증명해 보아라.
차원의 토템들을 모아서 그대들의 강함을 증명해봐라? 차원의 문을, 아니, 잠깐만, 이게 그건가 봐.
예, 예.
아니, 이게, 잠깐만. 이게 내가 왔던 곳으로 갈 수 있는 그 차원의 문인가 봐.
오, 우와, 그런 거예요?
오오오. 오, 아, 그러면 내가 여기 있는 여기 토템들을 여기다가 넣어 다 모아야 하나 보네.
네. 그런가 봐요. 여기 관리자가 뭔가 알지 않을까요?
오오오. 잠깐만, 잠깐만. 이게 뭐야?
오,
아, 아, 이거를, 이 개수를 가져오면은, 이 물건들 차원의 지식, 차원의 청금석, 차원의 가죽, 이렇게 바꿔주나 봐.
네.
그, 어, 어.
그런가 봐요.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타타타탁 다 하나씩 모으면은 뭔가 문이 열리나 본데?
예, 예. 그런가 봐요.
근데 그, 아까 마지막에 뭐라고?
네.
뭐라고 했더라? 그,
강함을 증명해 보라는데요?
강함을 증명해봐라? 이걸 모으면서 강해지라는 건가?
네. 이걸 모으려면은 엄청 용기가 있어야 되거든요.
아, 그래? 차원의 기폐는 차원의 지식이고, 왜, 그렇구나.
저, 네.
혹시 여기는 재료들 어떻게 구했는지 알아?
그럼요. 근데 저는 아직 용기가 부족해서 모아본 적이 없어요.
아, 그래?
네.
어딘지도 모르는 사원 옆에서 3년 동안 폭포 맞은 거는 괜찮았고?
네? 저기는 멋있잖아요?
그래.
예?
어, 그래. 아, 아무튼 이 차원의 토템 관리자가 이거를 다 바꿔주는 건가 보다.
네. 네. 예.
어, 그래, 오케이. 알겠어.
네.
어, 저기, 제자야.
네.
도와줘.
예.
도와줘.
제가 네?
야, 나 지금 당장 집에 가야 하거든, 솔직히 말하면. 내가 지금 도력이 없어가지고 집이고 뭐고 아무 데도 못 가는 입장이야. 물론 내가 도력 하나 있으면 그냥 샤르르 뽕뽕 삐 뿡뿡뿡 하면은 그냥 가진긴 한데, 아무튼 이걸 모아가지고 차원의 문인가 뭔가 그 뭐야 어쩌고 저쩌고를 열어야 하는 것 같거든?
예. 네. 예.
나 좀 도와줄래, 제자야?
제가 도와드려, 스승님은 저한테 수련을 알려주시는 건가요?
그래, 그래, 그래. 나는 집에 가지만은 내가, 그래, 도서를 알려줄게.
아, 정말요? 그럼 제가 도와드릴게요.
그래, 도서를 알려줄게. 그래, <laughs> 그래, 그 집 하나밖에 못 짓는 그 도술 말고 내가 <laughs> 아니, 그 다른 것도 내가 알려줄 테니까 가자.
예? 네. 네, 갑시다.
스승으로서 네가 도와준다니 매우 매우 기쁘구나.
스승님이 잘하실 거예요.
어, 가자. 일단 그러면 소가죽이니까 소한테 나오겠지?
네.
근데 그 소, 저 근처에서 소를 못 봤는데?
그럼요, 그럼요.
잠깐만.
그럼 우리 멀리 가야 되는 걸까요?
그런가? 그,
아, 말도 잡으면 가죽 나와요.
아, 말도 잡으면 되는 거야?
네.
아, 그렇구나. 아, 오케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그 뭐야, 심심한데 음악 좀 들어보거라.
그럴까요?
그, 우리, 그 뭐야, 음악 발랄한 거.
어때요, 스승님? 마음에 드세요?
아, 그래. 그래, 이거구나. 그래, 이 음악이야. 어,
멋있어. 잘 잡는다.
야! 이 자식. 야, 이 자식아. 잠깐만, 이 근처에 말이 있을까?
말 여기도 있던데요? 위에?
어디, 어디, 어디. 아, 저쪽에 소 있다, 소.
여기 위에. 어디, 어디요?
얘 소 맞지, 소.
맞아요.
얘는 잡으면 되는 거야?
예.
자식아, 자식아, 자식아.
와, 스승님 잘 잡는다.
야, 도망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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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다. 제자야, 제자야, 네가 좀 소를 몰아봐요. 어?
예?
소 좀 몰아봐라. 어? 너 양치기 개 아니?
아니요.
오, 벌써 7개나 모았어.
우와, 멋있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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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이 자식아, 야, 이 자식아, 자식아.
와, 멋있다.
어, 넌 아, 잠깐만. 너 소가죽 몇 개, 몇 개 했어?
네. 저는 하나도 없는데요.
어, 너도 잡아.
예?
응원하지 말고 너도 잡아.
저도 잡아요?
어,
제가 스승님이 잡는 게 더 보람차지 않을까요?
아, 너도 잡아 빨리 가가지고.
예! 저도 잡아볼게요.
똥 사. 어, 그래, 그래, 그래. 이 근처에서 잡아. 나 여기 길 모른다.
네!
어, 그래. 그 사원 노래가 여기서 나오네.
역시 사원 멋있죠?
그러게.
스승님도 저기서 수련하실래요?
<laughs> 아니야. 야, 저기가 어떤 곳인지 모르는데 어떻게 수련을 한다는 건지 참.
네. 내려온 김에 폭풍을 한번 맞아보시지 않을래요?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나는 샤워하는 게 매우 매우 귀찮은, 아유, 그런 사람이었기에. 제자야, 레이더 좀 발동해봐라. 근처에 소 없나? 너 여기 지형 3년 동안 지냈다면서.
하지만 동물들의 갈 길을 제가 어떻게 할까요?
그래도, 아이씨, 저 씨, 집밖에 모르는 자식, 저 씨.
에? 어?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이씨. 어, 뭐야. 슉!
어래?
어, 사라졌어.
어?
아, 잠깐, 잠깐, 잠깐. 칼이 사라졌어, 칼이.
칼 만들면 되죠.
칼? 칼? 아, 잠깐만, 잠깐만. 만들고 싶은데 어디서 만들어?
저기 나무가
잠깐만, 너 네 거랑 내 거랑 뭔가 칼이 다르다? 내가 만들었던 거랑?
저는 돌칼이거든요.
왜? 나는 뭔 칼이었는데? 나무 칼? 난 나무 칼이었는데?
네. 네. 돌이 없잖아요?
어, 씨, 지만 좋은 거 쓰고.
어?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예, 말도 잡고.
아, 말, 말, 말. 오케이, 알았어. 야, 이 새끼 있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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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여기, 야, 이거.
아이고, 불쌍해라.
아유, 아이, 잠깐만. 조준 똑바로 안 해.
아, <laughs> 죄송해요, 스승님.
아이, 잠깐, 야, 이씨.
죄송해요, 스승님.
야, 이씨.
제가 많이 부족해서.
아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우리 제자 하고 싶은 거 다 해.
죄송해요.
아이씨, 쟤 믿어도 되는 거 맞아? 아이씨. 아이씨.
예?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이씨, 저 씨. 말 되는 거 맞아. 아이, 진짜, 씨. 내가 이거 뭔 3년 동안 씨, 폭포에서 씨.
예?
아유, 기도 좋네, 기도 좋아. 아유, 어디 있는데 지금. <laughs> 지금 듣고 있는 걸까? 어?
<laughs> 스승님 어디 계세요?
어디 있는데 듣고 있는? 나 지금 여기 호수 쪽.
호수가 어디죠?
호수가 있어. 근데 너 진짜 개 찌까맣다.
네. 예? 해주면은 몬스터 나와서 우리.
몬스터?
네.
그래, 그래. 만들어.
예? 예?